안녕하세요. 저는 조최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유예요. 지금 소니아 왔는데 이거 제가 많이 해봐서 지금 진짜 많이 했어요.
첫 소리 잘 줄일게요.
네.
네, 저희가 소닉 대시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거 유유씨가 많이 해봤대요. 이걸 한번 저 해볼게요.
네. 최초 씨가 먼저 하고 제가 해볼게요, 한번.
그냥 뭐야 이거.
알겠죠, 최조 씨?
네. 네, 저희가 다음에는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를 찍어볼게요.
네. 저 아빠 휴대폰이 충전이 다 안 돼서 아직.
점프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네, 갑자기 충전은 뭐 몇 프로 남았습니다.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.
네, 그래서 지금 충전시키고 있어서 많이 못할 거예요. 그래도 괜찮아요. 내일 찍을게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해야 돼요.
점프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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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됐다, 속,
괜찮아요. 늦어도 괜찮아요.
토,
이거 코인 많으면 살아날 수 있는데.
아이고,
살아날 수 있어요, 그거. 코인.
이야, 오,
짜잔. 잘하죠? 다시 죽어도 될 텐데. 12개 됐어.
이거,
자, 실력 좋죠? 저 이거 알아서 다 알아요. 이거 코인, 이거 빨간색이 많으면 할 수 있거든요.
아이고.
눌려봐요. 안 되네요.
네, 이제 유유씨가 한번 해볼게요.
네, 제가 해보네. 최조 씨도 한 번씩 놔야 돼요. 알겠죠?
네. 뭐예요, 뭐예요, 뭐예요.
<laughs> 잘못하고 자는 걸 눌렸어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
저 이게 영어여서 불편해요, 약간.
네, 약간 불편하거든요.
아, 가요, 가요, 빨리 가.
헛. 제가 많이 해봤어요. 진짜 대박 많이.
다음에 쿠키런 누가 더 잘하는 대결 해볼게요.
네. 제가 확실히 잘할 거예요. 저도 이 탄을 되게 잘 가거든요. 처음엔 잘 못 갔어요. 헛.
다음엔 저가 쿠키런 좀 하고 했었어가지고,
네. 되게 잘해요.
다음에는 쿠키런 누가 더 잘하는가?
대결은 하지 말자.
왜요?
그냥 대결 할게요.
왜요?
오. 화살표를 안 봤어요. 여기서 악당 나오면 진짜 조심해야 돼요.
자, 이제 유유씨가 끝나면,
아우. 한 번만 더 할게요. 이게 사랑이 더. 팡팡.
자, 저희가 이렇게 저희는 이 게임을 한다는 이것만 가르쳐주기 때문에 이것만 오늘은 가르쳐주고 오늘 첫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해씨가 다 하면 영상을 마칠게요.
스피디, 스피디. 스피디가 잘 안 돼요.
아, 아깝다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그거 하게 했었는데. 사랑해도 됐었는데.
자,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칠게요.
네.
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엔 쿠키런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